늑대와 7마리 아기 염소.
엄마 이거 이거.
아, 우리 각자 읽자고?
응.
아, 그런 거야?
응.
뭐야?
이거 이거.
아, 소리 내서 읽으라고?
응.
소리 내서 읽으면 도윤이한테 방해되잖아. 엄마 그냥 엄마 혼자 읽을게.
엄마 말하면서 읽어.
그럼 너도 말하면서 읽을 거야?
응.
해봐, 네가 먼저 해봐, 엄마.
엄마 먼저.
목수 제페토가 싹싹 나무 토막을 깎아 꼭두각시 인형을 만들었어요. 크게 말하면서 읽어야지. 도윤이도 말하면서 읽어야지. 뛰쳐나가지 마요.
그것도.
거기서 제페토는 까불대는.
늑대는 짜자자. 늑덕덕. 누구야? 늑대야, 나는 너를 잡아먹을 늑대지. 벽이 오빠가.
도윤아, 이 책은 그 책이 아닌데?
엄마 이거 이거.
읽고 있어. 얼마 뒤 피노키오는 살금살금 집으로 들어왔지요. 도윤이도 저기 소리내서 읽어야지. 활발한 난로에 발을 대고
엄마
새까맣게 피노키오. 소리내서 읽어야지. 도윤이 엄마 보고 소리내서 읽으라고 그러고 도윤이 소리내서 안 읽어?
엄마 소리내서 읽어.
어, 그러고 있었어. 도윤이가 소리내서 안 읽길래 엄마도 소리 안 낸 거야.
아기 돼지는
아기 돼지가 안 나온다고. <laughs> 거기 아기 돼지 안 나온다고.
아기 염소는 쭉쭉간에 콩 넣었어. 근데 높은 동 빠졌답니다.
그러고 끝났어?
아하.
<laughs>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